예, 이 부활의 기쁨과 이 놀라운 은총이 여러분의 가정 위에 가득가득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우리 부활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어릴 적에 저는 시골에서 좀 살았는데 제가 살았던 시골은 가로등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제가 위에 누나들이 여러 명이 있어서 함께 저 윗동네 가서 이렇게 놀다가 보면 놀다 보면 이렇게 해지는 줄 모르고 어둑어둑할 때 보면 좀 깜깜할 때 집으로 오게 되는데요. 예, 이게 집에 오는 길에 꼭 그 도는 곳에 무덤이 있어요. 무덤. 예. 그러면 저 무덤 가기 한참 전에서 서로 얘기를 합니다. 같이 가자. 예. 뛰지 마라. <laughs> 그러면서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 무덤 지나면 이상하게 또 바람이 휙 하고 불어요. 그럼 제일 겁 많는 사람 하나가 엄마야 하고 뛰는 거죠. 그러면 너도 나도 그냥 막 뛰어서 가다 보면 꼭 하나가 또 자빠져요. 그러면 뭐 보통 이제 제가 어려서 잘 자빠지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그러면서 그래서 정신없이 와보면 나중에 뭐 예, 까져도 있고 피도 나고. 어린 마음에도 무덤이 참 무서워요. 뭐가 무서운 겁니까? 흙더미거나 봉분이 무서운 게 아니죠. 그 안에 있는 죽음이 무서운 거예요. 죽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죽음이란 세계 자체가 어릴 적부터 그렇게 무섭다는 거죠. 여러분 또 시골에 가면요, 호수나 강 같은 데 가면 꼭 일 년이나 몇 년에 사람 하나씩 빠져 죽는 데가 있어요. 잘 빠져 죽는 데가. 예. 그러면 거기는 이렇게 가는데 가만히 보면 벌건 대낮에 이 어른들도 남자 이렇게 장부도 지나가면서 혼자 있으면 겁이 나가지고 일부러 씩 돌아갑니다. 무서워가지고 뭔가 쭈삣쭈삣하고 음산음산한 기운들. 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이렇게 죽음을 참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 왜입니까? 사람은 죽음 앞에 절대적으로 무력하기 때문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도망가고 싶고 피하고 싶고요. 그리고 그 죽음과 감히 맞닥뜨릴 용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오늘 이 예배에 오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 앞에서 우리 안에 주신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충만하십니까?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은 그 죽음의 그 모든 것들을 이기고도 남을 만큼 가득하십니까? 아멘이 적어요.
며칠 전에 세월호 오주기였지요. 저는 안산에서 십 년을 산 사람이라 또 제가 살았던 동네는 단원고등학교 바로 옆이었어요. 제가 섬기던 교회도 세월호 유가족들이 열다섯 가정 있었고 제가 섬기던 교구에도 세월호 희생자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그 사람들의 아픔과 상실을 좀 잘 압니다. 이번에 시중에 나온 영화 중에요, 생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세월의 가족들이 사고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다룬 영화입니다. 극중에 보게 되면 순남이라는 주인공, 전도연 씨가 주인공이죠. 이 전도연 씨가 아들을 세월호 때 잃게 됩니다. 고등학생 아들을, 참 사랑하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는데, 그래서 그 아들을 잃고 외롭게 한 일, 이 학년 정도 된 딸아이와 함께 외롭게 살아갑니다. 너무 상실감이 크고 슬픔이 크니까 그 슬픔은 가누질 못해요. 그래서 그 현관에 있는 센스 등이 사람이 인기척이 없는데 갑자기 깜빡깜빡 켜지면 아들이 왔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 방에 들어가가지고 있지도 않은 아들과 한참을 얘기를 주고받다가 그 방에 걸어놓은 아들 옷을 끌어안고 그러고 밤새도록 통곡을 하요 하고 오열을 합니다. 온 동네가 떠나가도록 울곤 해요. 근데 이 전도연의 문제는 뭐냐면 너무 슬픔이 크니까, 아픔이 크니까 누구에도 마음을 열어놓지를 못해요. 누구에게도 자기의 대화할 수도 없는 아픔인 거예요. 오직 그 엄마의 모든 삶은 이천십사 년 오월 십육일에서 마치 멈춰버린 것 같은 삶을 삽니다. 그래서 어린 딸은 계절이 바뀌어도 그 아이는 옷 하나 제대로 사서 입혀줄 생각하지 않으면서 죽은 아이의 옷만 계속 사와서 그 방에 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 딸이 밥을 먹다가 투정이라도 부리면 막 혼을 냅니다. 너는, 오빠는 지금 이런 밥을 먹을 수도 없는데 이런 밥을 먹을 수 있는 네가 이런 투정이 나와! 그러면서 그 어린애를 그냥 문 밖에 내쳐버리고 문을 잠궈버리고 들어와서는 또 자기도 엉엉 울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유가족들의 아픔을 좀 위로해 주려고 한 치유단체가 죽은 아이들의 생일날을 알아가지고 그 생일날마다 생일잔치를 해주는 그것이 그게 나와요. 전도연도 몇 차례 그 아이의 생일에 수호란 아이인데 수호 생일을 열어주자 하는데 처음에는 완강히 거부하다가 설득을 해서 그 생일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 생일잔치는 많은 사람이 모였는데 그 죽은 아이의 생전의 사진들, 영상들을 보고요. 그리고 그 아이가 살았을 때 친구들, 이웃 사람들이 참 착한 애였더라고요. 그 애에 관한 추억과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면서 계속 걔를 회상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얘기를 듣고 그 사진을 보면서 엄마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눈물을 흘려요.
근데 그의 그 생일잔치의 클라이막스가 어떤 장면이냐 하면, 외국에서 돌아는 왔는데 제일 힘들 때 자기 곁에 있지 않았다고 그 아빠가 돌아왔는데 전혀 받아들여지지 못하는 아빠가 있는데, 그게 설경구 씨입니다. 그 남편이 그때까지 계속적으로 눈물을 절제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눈물을 터뜨리고 오열하기 시작하는데, 그 사회자가 시를 하나 읽는데 그 시의 내용이 죽은 아이는 끝난 것이 아니라 아직도 우리 곁에 있다 하는 그런 시가 나오니까 이 설경구 씨가 갑자기 그냥 대성통곡을 합니다. 옆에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 그러면서 울면서 뭔 얘기를 하냐 하면, 수호가 우리 아들이 내가 외국에 있을 때 나에게까지 왔다고, 그래서 자기가 엄마 옆에 있어줄 수 없으니까 아빠가 엄마에게 가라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아들 때문에 다시 한국에 돌아오게 됐다는 그 얘기를 처음으로 실토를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전도연은 이제 그마, 그 얘기를 들으면서 다쳤던 마음도 열어지고, 그리고 그 영화는 그렇게 끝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참 잘 만들어진 영화고, 세월의 가족들의 아픔이 무엇인지, 그리고 보는 사람들이 보는 시종일관 내내 눈시울을 적시기에 충분한 영화였어요. 그런데 저는 그 세월호를 직접 겪은 동네에 살았던 사람으로 또 목회자로서요, 그 영화가 세월호 사건으로 가족 잃은 사람들에게 정말 어떻게든 위로를 해주려고 참 애썼다, 공감을 많이 했다는 느낌은 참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그 영화 안의 위로의 모티브가 뭡니까? 떠났지만, 죽었지만, 그러나 아직도 완전히 간 게 아니다는 거예요. 가끔씩 내 삶 속에 센스등 깜빡이듯이 나타나서 그렇게 잠시 왔다 가기도 하고, 꿈에 나타나서 그렇게 잠시 와서 가기도 하고, 죽어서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라, 그러니까 그것으로라도 위로받고 힘을 얻으라. 그것이 위로의 모티브에 전부 다더라는 거예요. 참 죄송한 말이지만요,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서 그 상실과 아픔 때문에 너무너무 괴로워하고 시간이 딱 멈춰버리고 더 이상 일상 가운데 다시 들어가지를 못하는 사람에게 사람이 줄 수 있는 위로는 그게 한계입니다. 작가가요, 오랫동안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요. 뭘로 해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가? 그 깜빡이는 센스등과 같이 잠깐 왔다 갈 수도 있다. 잠깐 꿈에 나타날 수도 있다. 그게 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입니까? 사람이 이 죽음 앞에서는요, 너무 무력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이 죽음을 대적하기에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너무 없다는 것이. 무슨 논리와 무슨 이론을 가지고 그 슬픔과 상실을 메꿔줄 수 있, 있느냐는 겁니다. 메꿔줄 수 없다는 것이.
사랑하는 자녀의 죽음 앞에서 그 사고당한 엄마가 느끼는 비애가 뭡니까? 내 아들이 죽었다. 다시는 그 아이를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아직도 차가운 바다 속에서 한가운데서 고통받고 있는데 이 아이는 그 아이는 밥을 먹을 수도 없고 그 아이는 철을 따라 옷을 제대로 갈아입을 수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편하게만 살아갈 수 있느냐? 우리는 편하게 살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어린 딸에게도 네가 뭔데 오빠가 밥도 못 먹는데 너는 지금 밥을 먹으면서도 그렇게 투정하느냐고, 그 아이에게 그렇게 심하게 혹독하게 다, 예, 다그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요, 우리 인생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도 말하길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만약 우리의 삶이 이 세상이 다라면, 이 세상에서 사는 삶의 끝이라면요, 우리 모두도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왜요? 상실이니까요. 끝이니까요. 다시 만날 수도 없고 다시 어떻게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요. 그러나 참 감사한 게 뭡니까? 성경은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여러분, 사람들이 죽음을 정말 두려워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죽음을 정말 두려워하는 이유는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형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이유인데 그 이후에 형벌이 있는데, 여러분, 사망과 죽음 앞에서 아직 내 죄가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요, 그 죽음 때문에 벌벌 떨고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사망이라는 화살은요, 날아서 날아서 어디 가서 꽂히냐면 죽음이, 죄라는 과녁에 꽂힙니다. 사망에 쏘는 것은 죄입니다. 그래서 이 사망의 화살은요, 날아가고 날아가고 날아가서 정확하게 죄를 찾아낸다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예를 들면 사냥개가 토끼 한 마리를 쫓아요. 토끼가 아무리 도망을 가도요, 사냥개가 끝까지 쫓아가서 그 토끼의 모가지를 꽉 물어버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똑같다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죽음이 다가와요. 그런데 아직도 내 안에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 그 사람들에게 사망의 진정한 공포가 임한다는 것이. 저는 아직까지 젊지만 저는 임종을 참 많이 봤어요. 여러분, 임종을 참 많이 봤는데 저는 한동안 몇 년 동안은 믿는 사람의 임종만 보다가요, 제가 처음으로 몇 년 지나서 안 믿는 사람 임종을 처음 가본 적이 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는데 목사님 오셔서 제발 기도라도 한번 해달라고. 저는요, 처음 안 믿는 사람 임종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고 너무너무 두려워하더라고요. 벌벌벌벌 떨어요. 사시나무 떨듯이. 여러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죽기 전에 힘든 건 다 매 한 가지예요. 다 어느 정도 힘들어요. 그러나 저는요, 믿는 사람의 많은 임종들 속에서 오히려 하늘의 위로와 평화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절반 넘는 사람들이요, 천국을 봐요. 이미 펼쳐진 하늘나라를 보고 천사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몸은 힘들지만 내 마음은 나를 영접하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하게 잠들어요. 대부분 입관 예배 들어가면 그 얼굴에 평안이 그대로 서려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죽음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 특별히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은요, 내 몸이 힘든 게 아니에요. 죽음 이후에 그 죄 가운데 임하는 사망의 형벌과 고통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사망은 죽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육신적인, 우리 생물학적인 죽음을 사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죽어서 없어지고 끝이면 다행이죠. 문제는 뭡니까? 죽는데 죽지 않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그때부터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구덩이에서 나의 고통이 시작되고 내 죄에 대한 형벌이 시작된다는 그 두려움이 본능적으로 내게 임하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인생은 그 사망 속에서 두려워하고 벌벌 떠는 겁니다. 사망에 쏘는 것은 죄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건 뭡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이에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깨뜨리신 그 주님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우리를 거룩한 세마포로 옷 입혀주시고 사망의 화살이 우리를 쏘긴 쏘지만 그 사망의 검은 화살이 절대 우리 폐부를 찌를 수 없다는 것이에요. 이미 믿음으로 덧입은 우리는요, 아무리 원수가 화살을 쏘고 아무리 사망이 몰려와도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의 믿음 앞에서 그 모든 화살은 분질러져 버리고 아무 의미 없이 다 쏟아져 버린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말로 한번 더 와닿게 표현하면요, 사망아, 어디 한번 덤벼봐라. 죽음아, 어디 한번 찔러봐라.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이김을 얻었고 이미 승리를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 찬양하고 영원히 그 이름을 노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인 것을 믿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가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으니, 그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니, 내 영혼의 보호자가 되시니 아무것도 두려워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어, 제가 안산에서 목회할 때요, 그 단원고등학교 앞에 큰 길 맞은편에 보면 와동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그 단원고등학교 있는 동네도 안산에서 제일 어려운 동네 중에 하나예요. 서울에서 참 못 사는 사람들이 사실 안산까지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안산이 안 산다 안 산다 하면서도 사는 동네가 안산이라고 그러는, 그 동네를 떠나고 싶어 하면서도 그렇게 거기 살아요. 근데 거기서도 그 저기 단원고등학교랑 그 와동이 참 어려운 동네예요. 제가 여기서 이제 교구 목회를 좀 하는데, 어려운 그 집들은요, 또 그렇게 한 서너 집 지나면 무당집, 점집들이 많아요. 점집들. 한 번은 이제 저기 집사님 한 분이 자기 동생이 와동에서 무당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동생도 그걸 그만두고 싶은데 무서워가지고, 자기 속에 있는 그 신령님이 무서워서 그만둘 용기가 없어서, 그래서 와서 예배를 드려주고 좀 도와달라는 거죠. 그래서 갑시다. 그래서 갔죠. 그때부터 인연이 시작돼갖고 예배도 드리고, 그래서 교회도 데리고 오고, 뭐 또 그분들 영적 체험도 하고, 저도 많이 배웠어요. 그 세계에 대해서. 그 바람에 좀 많이 배웠어요. 많은 유익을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그분이 저보고, 목사님, 자기가 자기 집에 있는 걸 이제 업을 정리하고 다 버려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이 좀 치워달래. 자기는 못 치우겠다는 거예요. 그러냐고, 치워줄게요. 그래서 날 잡아서 갔어요. 누구랑 갔냐면 저랑 이제 그때 심방을 다니던 그 원로 장로님 한 분 계셔서, 장로님 좀 같이 갑시다 해서 같이 가고, 그 구역에 성령 충만한 구역장님이 계셔요. 그래서 그 구역장님 모시고, 그리고 마침 그 새가족반 졸업하신 분이 트럭이 있는데, 목사님 그거 내가 실어다가 버려드릴게요, 버려는 드릴게요 이러고 같이 네 명이 갔어요. 그래서 이제 딱 갔더니 이만한 그 저기 장롱에다가 차려놨더라고. 그래갖고 그걸 열고 새벽마다 그렇게 막 기도를 하고 새벽마다 막 절을 하고 그러는가 봐요. 그저 저 장롱이라고. 그러놓고 옆방 가고 나오지를 못해요. 그 무당분은 무서워가지고 막 쳐다도 못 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기도를 잠깐 하고 그 문을 딱 열었더니, 아, 그게 뭐 불공을 많이 드렸는가 절을 많이 했는가 이걸 열었는데 어, 그 안에 이렇게 느낌이죠. 그냥 염력 같은 게 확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구역장님은 이분이 또 민감하고 또 좀 좀 그런 쪽에 좀 그래 체험적인 좀 그런 분이, 어, 갑자기 열었더니 막 역겹다고 하면서 꺽꺽 하면서 헛구역질을 하기 시작하는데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어우, 집사님 <laughs> 몸부터 먼저 가, 가누라고 그러고, 그러고 이제 그 장로님, 또 장로님이 이제 팔십이 되신 분인데 같이 심방은 다니는데 이분이 폐암 수술을 하셔가지고 계단을 한 네 개, 다섯 개만 올라가면 하, 하 이래가지고 <laughs> 장로님 그냥 제가 담을 테니까 이 큰 푸대자루 들고만 계시라고. 그래갖고 제가 거기 봤더니 막 방울에다가 단지에다가 쌀에다가 옷도 뭐 새 옷 같은데 춤출 때 입는 옷인지 한 열 벌에다가 뭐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담았더니 이렇게 큰 푸대에 세 개, 네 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장로님은 이걸 뭐 들지도 못하는 거예요. 뭐 쌀 같은 거 뭐 또 다 금, 금속 덩어리, 쇳덩어리가 너무 많아갖고. 그래서 제가 또 힘이 좋거든요. 아, 막 들쳐 업고 차에다가 싣고 하는데, 아, 그 차 갖고 온 분이 목사님 죄송한데 저는요 버려는 드리는데 그 집에는 못 들어갑니다. <laughs> 네, 들어가서 그, 거기 다시 끄집어 오지는 못합니다. 어, 나 꿈자리 무서워서 절대 그걸 못합니다. 버려는 드릴게요 이러더라고요. 아, 그러고 뭐 내 사람은 네 명 갔는데 실제로 일할 사람은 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그래도 좋다고 그래서 차에 실었더니 한 반 트럭 정도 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랬더니 장롱도 버려달래요. 그래서 장롱을 또 이렇게 <laughs> 가지고 갔다가 버리고, 아, 그래 그날 막 근데 아 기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끝나서 이제 막 머리도 젖고 그냥 일 안 하던 사람이 또 그런 일을 하니까 또 얼마나 땀이 납니까? 그랬더니 그 이제 다 끝났더니 무당이 또 오더니 저보고, 목사님 저 사 층에 옥상에 가면 자기가 전에 더 큰 집을 했었는데 그때 그거 갖고 와가지고 집이 좁아서 다 못하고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것도 좀 버려달라는 거예요. 그러냐고. 그래서 사 층 옥상에 갔더니 웬걸요 막 할아버지 막 신성 같은 사람 뭐 인형 뭐 이만한 상자가 몇 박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사 층에서 그 할아버지를 업고 <laughs> 박스를 지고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 집사님은 꺽꺽 계속 뭐 한 시간 내내 꺽꺽대고 <laughs> 장로님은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사 층에서 다 내려서 실었더니 진짜 한 트럭, 일 톤 트럭에 거의 꽉 찼어요. 그래갖고 이거 어디다가 갖다 버릴 겁니까? 그랬더니 뭐 어디 어디 저기 다른 절간이나 뭐 점집 주면 되겠네요. 그랬더니요, 점집도 그런 거 안 받는데요. 남의 것들 봐주면 부정 타가지고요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요 다 무서워해요. 다른 점집도 무서워하고 그런 거, 그리고 트럭 몰고 온 사람도 무서워하고, 안 무서워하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걸 다 싣고 난 뒤에 막 그냥 머리도 젖고 와이셔츠도 다 젖어갖고 막 엉망이죠. 예, 그래가 그런데 얼마나 일을 했는지요. 야, 세상에 그 귀신 쫓는 거는 안 힘든데 그저 그날 죽을 뻔했어요. 노가다 하다가 나중에 막 손이 떨리더라고. 손이. 아유, 숨을 가다듬고 있더니 갑자기 옆에 있는 그 옆에 구역장, 옆 동네 구역장이 막 뛰어오더니, 목사님 아직까지 여기 있으면 어떡해요? 돌잔치 시간 다 됐잖아요. 돌잔치 가요 그러더라고. 어, 보니까 돌잔치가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급하게 막 가가지고요, 거기 이제 돌잔치 가갖고 찬송을 인도하는데 예수 사랑 <laughs> 그리고 거기서 또 아이를 축복하고 아이를 기도하고. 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그 물건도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부정 탄다, 꿈자리 사납다. 여러분, 저는요 참 이거 직업이 좋아요. 너무 직업이 좋아요. 장례 치렀다가 금방 넥타이만 갈아입고 다시 또 결혼식에 가서 줄에 서고, 입관 보면서 그 우리 성도들 얼굴 쓰다듬다가도 바로 돌아서서 돌예배에서 아이들 가서 안수해주고 기도해주고. 왜요? 부정 탈 것 같아요? 재수 못 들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왜입니까? 우리 속에 생명의 주님이 계시니까 그래요. 세상의 어둠이 우리를 침투하지 못해요. 아무리 약한 귀신의 세계도 우리를 침투하지 못해요. 우리가요, 믿음 가운데 서 있으며 생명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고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우리를 통해서 어둠 가운데 흘러가게 된다는 겁니다. 절망에 우리는 소망을 주는 사람이고요, 죽음의 영들 앞에서도 부활의 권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예수의 승리하심을 선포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저도 꿈에 귀신 나타난 적이 있어요. 오히려 내가 귀신한테 쫓아가갖고 귀신아! 그러면 귀신이 도망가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막. 여러분, 우리가 누군지 몰라서 그렇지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해 보십시오. 생명이 우리 안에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세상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예수 안에 있는 그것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생명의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니 도망갈 이유도 없고 피할 이유도 없고 거칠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세상에 사망의 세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여전히 사망의 세력은 우리 가운데 사망의 화살을 쏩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옥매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쏘아봤자 먹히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부활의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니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찔러봐라, 덤벼봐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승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살아서 예수 영접한 사람은 여러분, 육체가 죽어도 영원히 사는 것이, 죽어도 사는 것이에요. 살아서 믿는 사람은 그 삶 속에 이미 영원한 생명이 시작된 겁니다. 우리가요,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 속에, 시간 속에 예배를 드리지만 영원 안에 계신 하나님 우리 예배 속에 찾아오셔서 이천 년 전에 보혈이 나의 보혈이 되게 하고 이천 년 전에 그 부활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되게 하시는 것처럼요, 우리는 지금부터 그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땅 가운데 주신 우리의 은사와 재능과 건강과 물질과 우리의 시간을 예배 속에서 영원한 하나님을 나라를 위해서 예배하고 하늘나라의 재산이 되게 하고 보화가 되게 하는 것, 이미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죽어도 사는 것이에요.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장례 가서 한번 잘하는 얘기, 한 번씩 잘하는 얘기인데요. 산모가 출산할 때가 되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뼈가 어스러지고 막 살이 찢어지죠. 그런데요, 산모보다 태아가, 뱃속에 있는 태아가 산모보다 아홉 배나 더 힘들답니다. 열 달 동안 뱃속에서 너무 좋았어요. 따뜻해요, 편안해요, 만져줘요, 노래 불러줘요. 야, 여기가 천국이구나, 태아가. 그렇게 있다가 어느 날 열 달이 차니까 갑자기 무언가가 나를 밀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양수가 터지고 엄마의 자궁에서 그 좁은 관을 통해서 빙빙 돌면서 얼마나 열 시간, 스무 시간 사투를 벌이는지, 나중에 태어나면 애들 머리가 다 찌그러져 있잖아요. 근데 그 좁은 터널을 지나면서 그 애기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끝이구나, 죽는구나, 끝장이구나 하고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열 시간, 스무 시간 산고를 헤쳐갖고 응애 하고 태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에 뱃속에서는 그 뱃속이 천국인 줄 알았더니 태어나 봤더니 웬걸요? 세상은 더 밝아요. 더 넓어요. 더 오색찬란해요. 먹을 것도 얼마나 다양하고 풍성한지 완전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겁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을 지나갈 때는요, 다 어느 정도는 아파요. 어떤 사람은 일 년, 일 년, 이 년 병고 속에서 기도하면서 그 죽음을 기, 지나가요. 그런데 그 어둡고 좁은 터널을 지나가기만 하면 어느 순간 그 터널 끝에서 뭐가 열리는 겁니까? 하늘나라가 펼쳐지는 거예요. 부활로 살아가는 영원한 하늘나라가 펼쳐지는 거예요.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영광과 천군 천사가 기다리고 우리의 믿음의 열조와 믿음의 조상들이 우리를 기다리는 그 아름다운 곳에서 황금 면류관 우리, 우리에게 세워지시면서 수고했다, 충성했다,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자라고, 나의 사랑하는 신부야. 그것이 바로 우리의 앞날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갑니다. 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에요. 이 세상의 삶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환갑도 넘고 칠순도 넘으신 분들 여러분 계신데, 여러분 지나간 세월 손살같이 지나갔죠? 언제 이렇게 내가 노인이 됐나? 그런데요, 어느 순간 언제 이렇게 지나가서 천국에 있네? 이럴 때가 금방 온다는 겁니다. 이 땅에 살아가지만 부활신앙으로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시면서 그 나라의 칭찬과 영광과 상급을 얻게 되는 그러한 부활 생명으로 이 땅과 영혼의 세계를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처음 오신 분이나 또 오래간만에 교회로 오신 분이 계십니까? 또한 우리 중에 아직도 죽음이 두렵고 특히 죽음 이후에 사망이 두려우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부활하여 사망 권세 이기신 우리 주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십시오. 그 주님을 모시게 되면 이젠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생명이 나를 통해 흘러갈 것입니다. 어둠 속에 우리는 빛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고요. 세상에 남은 날도 주와 함께 빛 가운데 동행하다가 이 세상 끝나는 날 우리 주님께서 천군 천사의 손에 이끌려 우리를 당신의 영원한 빛의 나라, 신령한 부활의 몸을 덧입은 하늘의 신부가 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영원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 안에 계시오니 이제 우리를 통해 사망의 땅에 생명이 되게 하시고 어둠의 땅에 빛이 되게 하시고 절망의 땅에 소망을 주는 부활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